자,
이런 거 처음 봤기 때문에.
어, 잠시만. 와, 놀랬다, 다. 어. 와, 동영상 찍는다고 바빠. 어, 잡아, 잡아, 잡아. 어. 음. 야, 어떡해? 어. 아, 어떡해.
Принесли бы жареные.
어. 많이 먹어?
Нет.
지인아, 먹을 수 있어요? 못 먹어요, 또. 블라디미르, 먹어봤어요?
네.
먹어봤어요?
네네네.
먹어봤어요?
아니요.
안 먹어봤어요. <laughs> 유라 먹어봤어요? 안 먹어봤어요. 안나, 안나, 따잖아. 괜찮아?
아니요, 아까워서 어떻게 먹을 거예요?
어?
아까워서.
아까워서 못 먹어. 아우, 니모 생각해서 불쌍했구나. <laughs> 어, 앉아있어요. 이거 보고 가. 앉아. 어. 네네, 괜찮아요. 괜찮아. 어. 어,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어, 어, 무서워서 못 잡아. <laughs> 어휴. 살아서 움직이죠.
어. 아, 걱정된다, 먹는 게. 어. 아르센, 맛있어요? 네. 네, повторяй. Скажи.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델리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어. 아샤, 아샤, 그만 먹어. <laughs> 그만 먹어.
맛있어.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 알리나? 어. 이모 어때요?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어. 괜찮아? 괜찮아, 안나?
아니야. 아직은 안 먹어봤어요.
맛있어? 아직 안 먹어봤어요. <laughs> 아유.
이거.
블라디미르, 유라 맛있어요? 맛있어? 어. 아, 아르센 오빠. 어.
아르센.
아르센 오빠. 어. 신아, 아르센 오빠 해봐. 아, 아, 가.
중국 사람 아니 먹어? 아?
신아, 저기, 이리 와. 아, 이리 와. 어. <laughs> 어, 자. 어, 아르센 오빠 준다고. 자, 자, 여기 초장 찍어줘. 여기 찍어줘. 소스에다 찍어서.
Да, молодец.
자, 오빠, 아.
Давай, быстрее.
오빠, 아. 오, 대단한데? 와. 자, 봤지? 혼자, 오, 말라제. 어.
Мужик вырастет.
야, 남잔데? 남잔데? 어. <laughs> 혼자서는 안 먹는데 여자가 먹여주니까 먹어. 와, 대박인데. 와. 어. 와. <laughs> 와.
Нервное окончание, да?
Да ё-моё.
아, 귀여워.
Сколько силы, а? Давай печать.
자, 먹어봐요, 이모.
Диан, 나도.
새우머리 버터구이.
Дай вот это только мясо кушай, а то не можешь. 이거만?
어, 네네. 그것만. 아, 입안에, 입안에. 아, 아.
아.
맛있어요?
음.
자.
Вкус шашлыка, короче говоря. А?
이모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
네.
훨씬 맛있지?
Это вот эти прожарили.
알리나 살찌가 있는데. <laughs> 우리 따라다니면 살쪄. 아델리아 먹어봐.
아니 먹어봤어.
맛있어?
어, 어.
맛있어? 아르센.
이거.
어.
Это другой вкус.
이거, 머리.
이거, 네? 이거 괜찮아? 이거 괜찮아? 먹어?
먹어. 잠깐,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없어, 없어. 음,
맛있어? 최고야. 알리나.
이거 무서워서 못 먹어.
아, 우리 중에 제일 예쁜데.
많이 맛있어.
맛있어.
많이 맛있어.
많이 맛있어.
많이 맛있어.
와, 한국어도 늘게 하는 한국 음식이네. <laughs> 많이 맛있어. 자, 많이 맛있어요.
이거 한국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은 못 먹는 사람도 많아.